형, 이번에 지드래곤 맥주 신상 나왔다던데 혹시 리뷰 한 번만 해줄 수 있어?
야, 그거 맨날 나오기만 하면 품절대란인데 그걸 내가 어디서 구해.
출발.
자, 이건 데이지 에일인데 무려 지드래곤 형님이랑 히타치노 네스트비어가 만나서 새롭게 출시한 에일 맥주야. 이 맥주를 만든 데가 무려 이백 년 전부터 팔 대째 내려오면서 사케를 만들고 있는데, 사케뿐만 아니라 이제 뭐 맥주나 위스키나 새로운 시도를 끊임없이 하는 그런 혁신적인 양조장이야. 맛을 한번 보자고. 향이 되게 좋아. 일단 데이지 에일이라는 이 이름에 걸맞게 엄청 이제 화사하고 꽃향기가 느껴지는데, 은은하게 국화향이나 약간 이제 달콤한 꿀향 같은 게 기분 좋게 나와. 마셔볼게. 어, 뭔가 과일 주스 같이 향이 좀 청량하고 전체적으로 되게 이제 부드러워. 에일 맥주라고 하면 보통 이제 약간 쌉싸름한 맛이 나고 씁쓸할 것 같은데, 요거는 뭔가 꿀에서 나올 법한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맛이 이제 쫙 깔려있고, 굉장히 전체적으로 산뜻하고 화사하고 가벼운 느낌으로 부담 없이 마시기에 되게 좋은 맥주인 것 같아. 보면은 데이지가 이렇게 잔뜩 그려져 있잖아. 이게 바로 지디 형님 브랜드인 피스 마이너스 원의 데이지를 맥주에 이제 표현을 한 거라고 해. 그리고 이제 실제 이 맥주의 레시피에도 데이지랑 같은 국화과 식물에서 채취한 꿀이 들어간 만큼 디자인이랑 맛이랑 굉장히 잘 어우러진 그런 느낌이야. 그래서 이걸 구매를 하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십이월 십일일부터 전국 지에스 이십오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, 혹시라도 내가 좀 승질이 급하다 해서 그 전에 마셔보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십이월 구일까지 딱 싹 세 개의 지에스 이십오 점포에서 팝업 스토어를 운영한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자, 어쨌든 지디 형님이 광고를 하긴 했지만 근본 있는 양조장의 맥주라 그런지 지드래곤 이름값을 뺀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잘 만들어진 그런 맥주다.
오케이, 합격.